반갑습니다. 오늘도 샬롬이에요. 2024년 11월 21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호세아 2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한 줄 묵상과 적용입니다. 내가 누리는 세상의 모든 즐거움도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 하나님은 나를 위해 내가 누리는 것들을 회수해 가실 것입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오늘을 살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해설입니다. 1절에서 하나님은 형제는 암미로 자매는 루하마라고 부르라고 하세요. 암미는 내 백성을, 루하마는 긍휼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1절은 회복의 메시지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2절에서는 이들에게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고 말씀하세요.
회복하시겠다는 의미의 1절이 등장했다가 이어 2절에서 자신들의 음란한 어머니와 논쟁하라고 하는 내용이 등장하기 때문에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우리 성경과 달리 2장 1절을 1장 마지막에 기록해서 1장에 포함시키고 있어요. 2장 1절을 1장 마지막에 배치하는 것이 내용 흐름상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면 1장은 하나님의 저주가 담긴 이름인 이스르엘, 로루하마, 로암미를 통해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었다가 암미와 루하마라는 이름을 통해서 회복의 메시지로 마무리되는 것이죠. 2장의 구조도 그런 의미에서 1장과 동일합니다. 호세아 2장 전반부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고 내일 묵상하게 될 후반부에는 회복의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오늘 우리가 묵상할 2장 2절에서 13절은 심판의 메시지에 해당합니다. 남편은 자신을 아버지로 알고 있는 자녀들에게 너희는 나의 자녀가 아니라며 너희 어머니에게 이것을 확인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아내는 실질적인 부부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남편이 이처럼 자녀들에게 아내의 음행을 알게 한 이유는 아내가 음행을 멈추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남편은 아내의 모든 소유를 빼앗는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하죠. 하지만 아내는 자신이 소유한 것들은 남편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애인이 준 것이라고 반박합니다. 그러나 애인에게 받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사실 모두 남편의 것이었죠. 남편이 그에게 주었던 것을 아내가 받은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가 애인을 만나지 못하도록 하고 아내의 애인에게서 자신의 것을 도로 가져옵니다. 남편은 입을 옷조차 없이 모든 것을 빼앗긴 아내의 수치를 아내가 사랑하는 자 앞에서 드러내고 아내가 누릴 수 있는 어떤 즐거움도 용납하지 않고 끝까지 애인에게 받았기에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들을 쓸모없게 만드는 단호한 조치를 취해요. 남편은 자신이 아내로 인해 힘들었던 그 시간만큼 아내에게 행한 이 결정을 번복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남편은 하나님을, 아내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아내의 애인은 세상을 의미해요. 이스라엘은 세상을 사랑했고 세상으로부터 받은 것들로 행복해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소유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고 세상으로부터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들조차 하나님께서 세상에게 주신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 이스라엘이 철저한 결핍을 경험하도록 하므로 이스라엘이 소유한 것이 모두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깨달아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이러한 조치를 취할 것임을 경고하신 것이죠. 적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도 사랑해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에 만족하고 더 큰 즐거움을 좇아 세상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죠. 이러한 우리들에게 호세아는 하나님을 버리고 간음한 자라고 말합니다. 호세아서를 묵상하는 동안 우리는 이 비난 앞에 계속 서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비난을 통해 우리를 수치스럽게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극단적인 결정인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이 주었다고 하는 것조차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가능하지 않은 것임을 알아야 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내가 세상으로부터 얻어낸 것이라고 여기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되찾아 가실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고요.
자녀들이 찾아와 이제 그만 아버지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자고 졸라요. 그러자 엄마는 그 인간이 나에게 해준 것이 뭐가 있냐며 정색을 하는 장면 속에 엄마 이미지, 그 모습에서 내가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들을 외면함으로 세상을 향한 나의 사랑을 합리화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심지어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스스로 이러한 모습에서 벗어나라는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 세상은 여전히 매력적이겠지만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한 줄 묵상과 적용입니다. 내가 누리는 세상의 모든 즐거움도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 하나님은 나를 위해 내가 누리는 것들을 회수해 가실 것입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오늘을 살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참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세상을 사랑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오늘 더욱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